안녕하십니까? 쉬운바둑의 이원장입니다. 오늘은 초반 50수 강의로 아마추어 2단 분들의 대국을 준비했는데요. 오늘 이 바둑은 이 좌하귀부터 우하귀까지 연결되는 흑백 간의 공방전이 상당히 재미있는 바둑입니다. 그리고 초반 포석이 약한 사람들 많이 계시죠? 초반 포석이 약한 사람들이 공통점이 있는데 그 부분도 같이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먼저 흑이 사면성 포석을 펼쳤고 여기서 백이 좌하귀 쪽을 한 칸 걸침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보통 한 칸 걸침은 잘 안 쓰죠. 그 이유는 실리로 손해이기 때문에 잘 안 드는 건데요. 여기서는 흑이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딱 하나 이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그냥 받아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그냥 받게 되면 보통 이제 날일자 같은 경우는 이렇게 들어갈 수 있죠. 그래서 3-3도 들어가고 붙여서 2단 젖혀가는 방법도 있고요. 근데 이렇게 되어 있을 때는 그냥 붙이는 거 하나밖에 없거든요. 자, 그럼 한번 볼까요? 막아주고 뻗어주고요. 같이 늘어주고 그 다음에 눈목자 벌림까지가 정석인데 이 정석 자체가 흑이 좋은 거예요. 자, 왜 좋을까요? 되게 간단해요. 집이 흑이 많거든요. 자, 한번 보세요. 이 왼쪽은 나중에 끝내기를 할 때 백이 이렇게 막아갈 수가 있죠. 그런데 백이 두는 게 후수란 말이에요. 근데 흑의 입장에서는 여기가 선수가 됩니다. 여기까지. 2선에서 1선 눈목자 들어가는 걸 비마 끝내기라고 하잖아요. 비마 끝내기는 항상 선수가 되죠. 백이 이렇게 막고 뻗어주고 틀어막고요. 끊으면 요거 돌려치는 거 있는데 항상 흑이 상황에 따라서 끊을 수도 있어요. 근데 보통 안 끊고 이제 집으로 지키고 지킨다고 했을 때 잘 보시면은 흑이 여기서 여기까지가 10집, 그 여기까지 13집. 이게 경계선이거든요. 요렇게 요렇게가 경계선이에요. 흑은 13집짜리고 백은 5집짜리예요. 집으로 벌써 8집의 차이가 나죠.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일선 비마 끝내기까지 흑권리로 가져왔을 때 집 차이가 꽤 많이 벌어지기 때문에 보통 한 칸 걸침은 잘 안 한다, 이렇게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한 칸 걸침이 아니라 보통 날일자 걸침을 많이 하는 거죠. 자, 실전은요 그냥 받지 않았고요. 이거 협공을 했는데 한 칸 걸침을 했을 때 협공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 하변 쪽이 좀 많이 부서지게 돼요. 지금 잘 보면 흑이 사면성 포석을 펼쳐놨는데 밑에가 부서지면 안 되죠. 차라리 이 아래쪽을 내가 집을 가져가고 왼쪽에다가 백에게 집을 주는 게 낫거든요. 자, 한번 보세요. 이렇게 뒀을 때 백이 둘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무조건 양걸침이에요. 이런 거 뛰어나가는 건 절대 안 되고요. 뛰어나가면은 흑은 밑에 집 짓는데 백은 왼쪽에 벌림도 못했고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냥 곰마가 돼버리니까 무조건 이건 여기 양걸침을 해야 돼요. 한 칸 양걸침도 괜찮고 날일자 한 칸의 양걸침도 괜찮습니다. 한번 볼까요?
먼저 이렇게 두는 거. 이렇게 뒀을 때 흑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가점자 째고 나갈 수가 있을 거고요. 아니면은 그냥 귀쪽 3-3을 못 들어오게 지킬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둘 다 백에게 흐름이 괜찮아요. 자, 한번 보세요. 먼저 째고 나간다. 이거 째고 나가면 백은 양쪽 갈라져서 어떻게 하나 되게 고민이 많이 될 텐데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그냥 3-3은 딱 들어가면 끝나니까. 자, 이렇게 들어갔을 때 흑은요, 왼쪽보다는 하변 쪽, 사면성 포석 펼쳐놓은 이 넓은 쪽을 집으로 만드는 게 낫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밑에를 막을 거고요. 밀고 나갑니다. 자, 얘네가 없을 때는 흑이 두 점머리 두드리거나 뭐 뻗거나 날을 짜가거나 이런 정석들을 하게 되는데 이 교환을 해놨기 때문에 못 둬요. 그럼 흑의 입장에서는 할 수 있는 게 오직 딱 하나, 이거밖에 없어요. 맞죠? 자, 이거 두고요. 그 다음에 뻗으면 막고 찝으면 잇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는 건데 백이 보통은 흑이 이렇게 눌러가게 되는데 지금은 사선으로 나왔잖아요. 자, 일반적인 3-3의 형태로 오른쪽에서 똑같이 비교를 해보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게 이제 옛날 형태의 정석이고요. 그죠? 아니면 최근에는 이제 날을 작아서 치받고 막고 젖히고 뻗고 뭐 이렇게 젖혀서 들어가는 정석도 있지만 그거는 밑에가 다 부서지기 때문에 지금처럼 벌림이 있을 때는 안 좋은 방법이고요. 이렇게 벌림이 있을 때는 세력을 만들어가는 정석이 흑에게 좋거든요. 그럼 결국 뻗고 밀고 뻗고 이런 정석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백이 눌려야 되는데 백이 위로 머리를 내밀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당연히 백이 좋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또 만약에 이렇게 해가지고 좀 더 진행을 한다면 치받아서 맞고요. 젖히는 것까지 선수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후퇴하고 지키게 되는데 흑을 좀 이렇게 너무 강하게 만들어주기 싫다라고 한다면은 여기서 자, 여기서요. 흑이 밀어왔을 때 먼저 안 뻗어주고 이렇게 하나를 찝는 거 선수하고 그냥 이렇게 빨리 마무리를 할 수도 있어요. 대부분 이거보다 이렇게 그냥 쭉 뻗어가지고 집을 더 늘리는 거를 선호하시겠지만 이렇게 해서 다음에 흑이 뻗을 때 나중에 입구자로 나가 끊어가는 약점을 남겨놓고 끝낼 수도 있는 거예요. 이 모양도 왼쪽이 이쪽보다 백의 입장에서 더 좋죠. 집으로도 이득이고요. 자, 그리고 얘가 하나가 더 있기 때문에 나중에 뭔가 들어가거나 움직인다거나 했을 때도 조금 더 침투하기가 수월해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 형태 자체로도 백이 이득이에요. 그래서 지금처럼 양걸침을 하게 되는 게 백에게 상당히 유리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다시 돌아가서 그럼 또 만약에 흑이 요 3, 3을 못 들어오게 아까 요것도 설명드렸죠. 이렇게 지킨다면은 그때는 이렇게 한 칸으로 막아가는 방법이 이제 가장 좋은데 이게 조금 어려울 수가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막았을 때 흑이 이거를 들여다보고 찌르고 요거 하나를 잡자고 하는 게 아니라 여기 가운데를 톡 끊어가지고 둘 중에 하나 통째로 잡자 라고 했을 때 이게 백이 사실 쉽게 잡히지는 않아요. 자, 이걸 나가고요. 그 다음에 이거 막히게 되는데 뭐 이런 게 단수가 선수가 되니까 이걸 미리 쳐놓으면은 뭔가 요 백돌이 좀 약해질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걸 미리 안 쳐놓고 언제든지 선수라 생각하고 이렇게 들어가서 뭔가 이런 것도 활용을 하게 되고, 그러면 이렇게 치받는 거 아니면 이렇게 뻗는 것들이 선수 활용이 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런 데가 이제 선수가 어디가 되면은 이 왼쪽으로 가서 살자고 할 수가 있는데 조금 운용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 전투들이 되게 복잡합니다. 그리고 얘도 살고 얘도 따로따로 살아야 되기 때문에 바로 전투가 벌어지는 거죠. 만약에 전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두면 되는데, 아, 나 너무 복잡하고 이렇게 막 몰리면서 겨우겨우 살아야 되는 게 이런 바둑이 나랑 잘 안 맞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더 간단하게 둘 수가 있어요. 뭐냐면 아예 애초에 자, 밭전자 모양이잖아요. 밭전자 모책에 그냥 이렇게 두시면 돼요. 그럼 결국 요거 흑이 살아갈 때 이렇게 그냥 눌러버리면 되는 거죠. 그쵸? 백이 집을 만들지는 못하는데요. 지금 왼쪽부터 뭔가 흑이 협공을 해서 공격을 하려고 하는데 공격이 잘 안 되고 있어요. 이 아래쪽을 기분 좋게 다 연결을 하면서 뚫고 들어가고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되니까 이게 뭐 백이 공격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럽게 밑에를 부셨기 때문에 백의 입장에서 되게 기분이 좋죠. 그러니까 이렇게만 두셔도 충분합니다. 그러니까 굳이 어렵게 안 가고 급이 낮을 때는 이렇게 쉽게 쉽게 두셔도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양걸침을 하는 게 사실 제일 좋고요. 자, 또 이렇게 양걸침도 괜찮아요. 이것도 다음에 이렇게 막히는 게 있으니까 요거 실어서 붙여서 보통 나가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또 들어가는 게 선수가 되죠. 이 형태는 치받아야 되고요. 그때 이렇게 귀로 들어가서 쉽게 삽니다. 왼쪽에서 사는 게 아니라 왼쪽은 흑에게 내주고 이 하변 쪽, 흑이 원래 집을 크게 만들고 싶었던 사면성 방향을 부시고 살아버리기 때문에 백의 입장에서 되게 흐름이 좋죠. 이 정도까지 해놓고 이제 선수 잡아서 좌변 쪽, 좌상계를 지키면서 좌변 쪽 흑세력을 견제를 해버리면은 이쪽에 미리 선점해놨던 흑돌의 위치가 좀 이상해지니까요. 그러니까 흑의 집 모양 여기서 이 형태가 아니라 이렇게 옮겨간 거기 때문에 백이 되게 기분 좋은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처럼 한 칸 걸침을 했을 때 보통 손 빼게 되면은 양걸침 당해서 흑이 안 좋기 때문에 대부분은 내가 집을 만들고자 하는 그쪽 방면으로 그냥 지켜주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 그리고 이 한 칸 걸침 자체가 백의 입장에서는 손해가 되기 때문에 굳이 협공을 해서 막 복잡하게 갈 필요가 없다라는 것까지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한번 실전 진행을 좀 빠르게 해볼게요. 실전에는 여기를 협공을 했고요. 이때 백이 양걸침을 안 하고 같이 대협공을 했어요. 그러면은 이제 다시 흑이 이 자리를 왔을 때 백에 뭔가 붙이고 아까처럼 벌림을 해야 될 자리를 흑이 먼저 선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얘랑 얘랑 싸우면서 천천히 위로 뛰어나가는 진행들이 나오겠죠. 뭐 이렇게 뛰면 같이 뛰어나가고, 이렇게 되면 백이 집을 만들지 못한 만큼 흑이 조금 더 유리한 전투가 벌어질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자, 근데 실전은 이렇게 안 뒀고요. 요거를 교환을 했어요. 입구자 교환. 자, 이게 흑이 조금 악수인 게, 자, 보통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뛰는 게 이제 정석 형태잖아요. 근데 이 정석은 항상 3-3 들어가는 약점이 남아있죠. 근데 이거 안 하잖아요. 이거 안 하면 백이 3-3을 못 들어가요. 그래서 한강 그냥 가는 게 훨씬 좋은 거예요. 그 이유가, 자, 요거 <laughs> 들어갔을 때 막아요. 얘네가 있을 때는 여기가 다 틀어 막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막아도 나중에 백이 반대쪽 밑으로 살아가자고 하면은 그만인데, 지금은 이렇게 막아버리고 나면은 결국 이 모양, 원래 날일자랑 한 칸이랑 비슷한 것 같지만 한 칸은요 젖혀서 이었을 때 결국 백이 젖혀 있는 거 선수가 되는데 이게 지켜지는 모양이 호구란 말이에요. 자, 보세요. 날일자는 원래 이렇게 있는 모양이죠. 근데 한 칸이라서 지금 호구를 쳐서 지키고 있어요. 그러니까 흑의 형태가 훨씬 좋아요. 이 왼쪽을 지키는 모양이. 그렇기 때문에 백이 보통 3-3을 잘 못 들어가는 거예요. 3-3을 들어가면 얘가 너무 이게 이제 많이 다치게 되니까 뭔가 흑을 이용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이렇게 날일자 형태에서는 틀어 막는다거나 하면서 이용하면서 움직이는 수단들이 있는데 얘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3-3은 못 들어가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 교환을 안 하는 게 흑의 입장에서 무조건 이득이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실전은 요거를 교환을 했고 그 다음에 지켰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백이 이렇게 붙이면서 연결을 하자고 했는데요. 보통 이런 형태에서는 이제 뭐 한 칸을 뛰든지 두 칸을 뛰든지 날일자, 눈목자 이런 식으로 뛰어가면서 서로 싸워가는 그림이 일반적인 진행이고요. 자, 실전은 붙였는데 붙이는 수는 흑이 이걸 먼저 틀어 막고 끊을 때 이런 식으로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요게 이제 흑의 입장에서도 최선이에요. 단수치고 호구, 뭐 이을 수도 있고 호구 칠 수도 있는데 호구가 조금 더 한 발짝 저 위쪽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약간 더 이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뚫리면 안 되니까 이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어차피 죽었죠? 그러면은 이 귀 쪽으로 나중에 백이 3-3 들어오는 거 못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만 젖혀 놓습니다. 활용만 해놓고 그 다음에 큰 자리를 가는 거죠. 요 자리도 좋고요. 3-3 들어가는 거, 3-3 들어가는 거, 날일자 걸침 같은 것도 다 좋고요. 그리고 나중에 이렇게 틀어 막아가는 것도 좋고요. 근데 이런 자리보다는 실리로 큰 자리들을 이제는 찾아가고 요거는 하나의 활용을 했다라고 생각하고서 그냥 마무리를 해버리는 게 깔끔합니다. 자, 그래서 보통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 이렇게 생각해 주세요. 자, 실전은 아예 건드리지 않았는데요. 건드리지 않고 이거 한 칸을 띄었어요. 이제 흑이 먼저 틀어 막기 전에, 이용하기 전에 호구 쳐서 두텁게 지켜놓을 수가 있겠죠. 자, 실전에도 이제 백이 여기를 지켰는데 요걸 지키기 전에 백이 하나 악수 교환을 합니다. 뭐냐면 이걸 둔 거예요. 자, 이게 왜 악수냐면은 이제 흑이 아래쪽을 잇게 되는데요. 이렇게 됐을 때 3-3 침투하는 약점이 완벽하게 사라져요. 자, 한번 볼까요? 3-3 들어가면은 왼쪽 차단하죠. 그 다음 날일자 나가서 원래 살아가야 되는데 이 위에 흑돌이 있잖아요. 흑이 이걸 틀어 막았을 때 백이 못 살아요. 얘가 없으면은 요거 뻗어 나가는 것 때문에 요거 뚫리는 거 맛보기죠. 그러니까 이렇게 못 막거든요. 막아봤자 이렇게 하고 밀고 막고 여기까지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 교환 해놨죠. 요 교환을 해놨기 때문에 바짝 틀어 막고요. 나가도 그냥 막죠. 약점이 없어요. 그러면은 죽었어요. 한번 보세요. 이렇게 급소자리에 둘 때 공도 하나 줄입니다. 막을 때 이렇게 배붙임이라고 하죠. 배붙임에서 넘어가면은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요 교환 <laughs> 절대로 하면 안 돼요. 자, 이제 실전 진행을 다시 한번 볼까요? 자, 그래서 이 대악수 교환을 하나 해놨고요. 그 다음에 약점을 지켰습니다. 자, 이제 제가 여기서 이제 초반 포석이 약한 분들의 공통점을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이 세 가지가 항상 거의 비슷해요. 묶여 있어요. 뭐냐면 첫 번째, 나 지금은 이제 흑이 여기서 요걸 이었는데 튼튼하게 이었어요. 이었는데 여기서 큰 자리들이 많죠. 초반에는 항상 3선, 4선 큰 자리들이 많습니다. 여기를 빨리빨리 가야 된다는 거 다들 아실 거예요.
좁은 곳보다는 넓은 자리를 먼저 가라. 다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초반 포석의 기본이 첫 번째가 급한 자리 찾는 거. 급한 자리는 내 돌이나 상대방의 돌이 약한 돌이 있을 때 그 돌을 먼저 공격하거나 아니면 내 약한 돌을 먼저 안정시켜주는 것. 이게 급한 곳이죠. 근데 급한 자리는 눈에 딱 들어와요. 딱 보자마자 만약에 뭐 이런 식으로 하나 혼자 있다. 얘가 급한 거예요. 얘를 안정을 시키든지 얘를 먼저 협공을 가서 공격하든지 이런 자리들이 이제 큰 자리가 되죠. 아, 급한 자리. 근데 얘는 이제 먼저 지키거나 할 수가 있잖아요. 이게 금방 보이니까. 그럼 이제 두 번째, 급한 자리가 없으면은 큰 자리, 넓은 자리를 가는 거예요. 큰 자리를 찾는 건데 그 중에 이제 좁은 곳보다도 이런 넓은 곳이 우선순위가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쉬워요. 그냥 공간 넓은 곳만 찾아가면 돼요. 그럼 그 넓은 쪽으로 뭐 날일자를 지키든지 벌림을 하든지 아니면 먼저 걸쳐가든지 삼삼을 들어가든지 이 넓은 자리들을 찾아가야 되는데 초반 포석을 잘 못 짜시는 분들, 약한 분들은 항상 똑같습니다. 내가 뭔가 선수가 된다 하는 곳이 있어요. 그럼 2선이라도 꼭 두세요. 자, 실전에 여기 뒀거든요. 자, 여기 굳이 둘 필요 있을까요? 안 둬도 되죠. 이거 뒀을 때 흑이 안 받으면 다음에 한 칸 띄어서 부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흑도 이걸 받았어요. 근데 지금 두 분이 다 짝짝꿍 똑같거든요. 이게 작은 자리를 뒀을 때 2선이잖아요. 초반에 항상 2선 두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이게 선수가 된다 생각하고 선수죠. 근데 이거는 나중에 끝내기 할 때 선수 끝내기예요. 초반 상황에서는 선수가 되더라도 흑이 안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런 2선 두시는 분들 선수 된다고 생각하고 초반에 막 하는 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제가 지금 계속 강조하죠. 그만큼 많이들 하는 실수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 흑이 안 받았을 때 그냥 큰 자리 갔을 때 뛰어 들어가잖아요. 공간이 좁아요. 흑이 또 받아주는 게 아니라 너 부셔. 나 또 들어갈게. 이렇게 다른 데를 먼저 차지하는 거예요. 또 들어가요. 하나, 둘, 세 번 더 갖고 요거 여기서부터 요만큼 차지하는 동안 흑이 하나, 둘, 세 번 또 큰 자리 가요. 지금 양걸침도 가능하고, 사실 여기가 이제 제일 좋은데 뭐 양걸침 자리가 없다. 그러면 이런데 이런데 다 좋죠. 3, 3 들어가는 거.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빼앗길 수가 있어요. 그럼 결국 초반 포석이 끝났을 때 백이 많이 불리해져요. 그러니까 결국 보세요. 내가 요걸 뒀는데 상대방이 다른 데를 큰 자리를 간다. 그러면은 공간이 좁잖아요. 상대방이 안 지켰어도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왜? 좁은 곳이니까. 그래서 공통점이 세 가지예요. 초반 포석 약한 분들. 첫 번째, 2선 맨날 두는 거. 선수 된다고 두는 2선 두지 마세요. 이거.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가 좁은 곳. 좁은 곳에 갖다가 계속해서 투자를 하는 거예요. 넓은 곳이 분명히 있는데도 상대방이 안 지켰으니까 내가 이거 여기 손 따라서 이제 안 두고 다른 데 두면은 뭔가 자존심 상하는데, 쫀심 상하는데 하고 끝까지 그거 응징하러 들어간단 말이에요. 좁은 곳에다가. 그러면은 초반에 밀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번째, 좁은 곳 안 두면 됩니다. 쉽죠? 세 번째가 근데 또 똑같아요. 뭐냐면은 초반 포석 약한 분들은 대체적으로 내 집 부서지는 거에 엄청 민감해요. 그러니까 이거예요. 지금 흑의 입장에서 그 심리 상태예요. 안 지키면 내 집 부서지는데? 이거 너무 아까운데 이렇게 많이 투자를 해놨는데 부서지면 안 되잖아. 그래서 같이 지킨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둘이 이게 <laughs> 비슷한 거예요. 실력이. 그쵸? 내 집이 조금 부서져도 결국 그게 좁은 곳이 되는 거고 이선이 되면은 안 둬도 된다는 거예요. 다른 데 가야 돼요. 넓은 곳으로. 이것만 기억하면은 초반에 크게 밀릴 게 없어요. 초반에 뭔가 큰 전투가 벌어져 갖고 어느 한쪽이 많이 불리해진다 이런 거는 할 수 없죠. 그런 거는 이제 수읽기 싸움이 되는 거니까. 근데 초반에서 그냥 큰 자리를 톡톡톡톡 두고 있는데 나중에 보니까 중반 들어가기 전에 보니까 10집, 20집 불리해졌다. 그건 분명히 이 셋 중에 뭔가 하나를 계속해서 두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만 고쳐도 초반 포석에서 그냥 밀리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그냥 큰 자리만 가면은 크게 밀릴 일이 없어요. 자, 이제 실전 진행을 한번 볼게요. 그거를 꼭 기억을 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실전은 같이 막았고요. 아, 근데 이거 막기 전에 요것도 그거 같은 맥락이에요. 자, 보면 지금 백이 요거 호구 쳤을 때 이제 제가 요걸 잇고 백이 뻗는 거를 보여드린 건데요. 이걸 이을 필요가 없었던 게 이게 작은 자리, 좁은 자리예요. 무슨 뜻이냐면 그냥 큰 자리를 찾아갈 거예요. 제가 흑이라면. 그럼 이제 백이 이걸 나가서 끊죠. 흑의 입장에서는 이거 끊기는 게 싫었기 때문에 저걸 지킨 건데요. 자, 만약에 끊겼어요. 자, 바둑 실력 빨리 늘리는 방법 중에 하나가 돌을 잘 버리는 거예요. 돌을 살릴 생각 말고 버릴 생각을 자꾸 하잖아요. 그러면은 실력이 되게 금방금방 늡니다. 자, 이런 걸 살려가면은 이제 흑이 되게 피곤해져요. 그런데 한번 버려볼게요. 단수 밀어요. 자, 아깝다고 생각이 되겠지만 밀어요. 또 밀어요. 자, 이렇게 죽었죠. 근데 흑은 그동안 구경만 했나요? 놀았나요? 아니잖아요. 흑은 얘를 버리는 과정에서 이걸 밀어버리면서 오히려 더 넓은 쪽이 이게 세력이 되고 집이 되고 있어요. 그럼 결국 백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집 난 게 아니에요. 여기는 원래 갖고 있던 거고 요 공간 가져간 거예요. 한 10집 정도. 10집 가져가서 이 오른쪽을 이렇게 줘버리는 거는 완전 말이 안 되죠.
여기서 그냥 초반에 큰 자리 두지도 않은 상태에서 그냥 바둑이 끝나버려요. 이렇게 되면. 그러니까 좁은 곳에다가 투자를 하는 순간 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게 이제 미끼인데 흑의 입장에서는 사실 낚시할 때도 보면은 미끼 톡 던져놓고 물고기한테 이거 제발 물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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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잖아요. 물면은 이제 걷어 올리죠. 이런 건 미끼예요. 백이 끊어서 잡아달라고 미끼 물어라 물어라 하면은 물면은 좋은 거예요. 얼마나 좋아요. 근데 그 미끼가 아까워가지고 미끼를 갖다가 끌어올리면은 물고기 못 잡죠. 자, 이게 진짜 미끼 살려가는 되게 안 좋은 행마입니다. 그죠? 굳이 둘 필요가 없었다라고 생각하셔야 되고요. 자, 이제 이 우하귀 쪽 전투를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서 이제 이 바둑이 완전히 판가름이 나는데요. 자, 들어갔고요. 붙이고 뻗고 한 칸을 띱니다. 좁은 쪽 들어갔을 때부터 이렇게 많이 두죠. 자, 이렇게, 여기서 이제 백은 여길 들어갈 수도 있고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자, 요거 한번 설명드리면은 날일자 걸침 붙이고 보통 이제 요정석 많이들 두잖아요. 인공지능도 이 사면성 포석에서 가장 많이 추천해주는 수가 항상 붙여 뻗기 정석인데요. 이렇게 했을 때 그냥 이렇게 들어가는 거 밑에 흑집이 다 돼요. 자, 붙여서 있는 것도 흑집이 다 되죠. 물론 이렇게 두는 게 백이 나쁘지는 않지만 흑한테 이렇게 큰 집 주는 거 싫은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그럴 때는 이거 두세요. 이거. 자, 33. 제가 여러 번 설명했고 여러 번 강의했던 내용인데 33 지금 들어가는 게 딱 좋습니다. 자, 이거 막으면은 그냥 밀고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공격당하는 건 백이 안 좋고요. 자, 눈목자. 33 들어간 다음에 눈목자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눈목자만 알고 있으면은 다 해결이 돼요. 그러면은 이거 잡으면은 이렇게 해서 밑에 요거 버리고 아래쪽을 부신 거니까 백의 목적 달성을 제대로 했죠. 그래서 흑이 여기서 이렇게 지키면은 여기서 또 이렇게 한 번 더 밀 수도 있고 호구를 칠 수도 있는데요. 지금 아래쪽을 다 부시면서 오른쪽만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밑에 흑이 집이 크게 안 난단 말이에요. 이거 눈목자 달려가는 것만 기억하고 계시면 3, 3을 들어갈 수가 있어요. 단 이거는 항상 축관계가 있는데 이걸 막고 연결할 때 끊어가는 거. 잡으면 이거 뚫려서 이게 다 죽어버리니까 이건 백이 손해고 무조건 이어야 되고요. 이때 이 축이 흑에게 유리하면은 백이 손해입니다. 근데 지금은 축이 백이 유리하죠. 그래서 이걸 못 잡아요. 그쵸? 뻗으면은 또 이것까지 미는 거 선수해놓고 나가서 끊어가는 약점 때문에 흑이 되게 곤란해요. 버리기에는 너무 크고, 그쵸? 살리기에는 이거 몇 번 뻗다가 장문 같은 게 또 기다리고 있고요. 그러니까 여기 약점 때문에 흑이 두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 결국 이게 축이 흑이 불리하면 흑의 입장에서는 이거 둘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해서 두게 되는데 밑에를 부실 수가 있으니까 백이 되게 기분이 좋죠. 그래서 이렇게 가셔도 돼요. 자, 이렇게 가도 되고요. 실전처럼 이 좁은 쪽 들어가서 부시러 가도 괜찮고요. 자, 실전은 부시는 방법을 선택을 했는데요. 자, 여기서 이렇게 갔습니다. 자, 그리고 막았고 밀고 나가고. 자, 이렇게 두 칸 벌리면서 콱콱 틀어 막히지만 상대방의 간격이 좁을 때는 이렇게 빠르게 최대한 크게 살자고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자, 젖히고 막았고요. 보통 뻗고 흑이 약점 지킬 때 여기나 여기 이을 때 한 번 더 젖혀서 잇는 것까지 이렇게 그냥 빠르게 마무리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흑이 3-3 들어가거나 아니면 날일자 걸침하거나 이런 큰 자리들을 찾아가게 되는 그런 바둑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실전은 백이 조금 악수를 뒀어요. 자, 요거 단수. 어차피 그냥 뻗어도 흑이 지켜야 되는데 단수를 먼저 쳐주게 되면은 흑이 이렇게 늘어서 둘 수가 있기 때문에 흑이 더 튼튼해지죠. 끊어놓은 게 백이 손해예요. 자, 근데 여기서 흑이 이걸 틀어 막습니다. 자, 막는 수는 별로 안 좋은데요. 그 이유가 요걸 이제 젖히고 막을 때 단수를 치고 뚫고 나갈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뚫고 나가면 이제 백이 되게 기분 좋죠. 근데 더 좋은 방법이 있어요. 요거까지 보고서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치고 나가는 것보다 실전은 치고 나가는 걸 선택했는데요. 자, 이거 말고, 자, 보세요. 요거 하나 찝어놨어요. 백이 실전에. 이때 그냥 치받아요. 이게 제일 좋아요. 치받아서 그냥 톡 끊어요. 다음에 여기를 뚫고 나가는 약점이 있기 때문에 흑이 단수를 못 치거든요. 그럼 받아야겠죠. 여기서 요거 단수 나갈 때 쭉 뻗어줍니다. 그럼 다음에 요 세 점 잡는 축하고 두 점 잡는 수가 맛보기가 되기 때문에 흑이 곤란하죠. 망했어요. 대책이 없어요. 이것 때문에. 그쵸? 그렇다고 여기서 이걸 지켜갖고 이렇게 뚫릴 수도 없는 거고요. 그러니까 흑의 입장에서는 백이 이렇게 치받고 나올 때 끊어버리면은 결국 이 축이 유리해버리면 흑이 대책이 없는 거예요. 약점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결론은 이런 모양에서 이거 못 막는다. 막는 수 완전 대무리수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정수는 뻗는 게 정수고요. 자, 근데 실전은 요거 하나 젖히고 막을 때 집어넣고 단수를 치고 뚫고 나갔습니다. 자, 사실 뚫고 나가는 것도 나쁘지 않죠. 근데 뚫고 나갈 거라면 이 교환 안 하고 나중에 3-3 들어가는 거를 봐야 되거든요. 이게 엄청난 대악수예요. 이렇게 하면은 3-3 들어가는 수가 사라집니다. 그리고 뚫고 나갔는데 이렇게 지켜버리니까, 자, 보세요. 백이 이거 뚫는 과정에서 흑 강하게 해줬죠. 귀 다 이렇게 귀부터 오른쪽까지 흑집을 굳혀줬죠. 이렇게 돼서 흑이 갑자기 확 유리해졌어요. 그 전까지는 그냥 비슷비슷한 약간 백이 약간 더 좋은 흐름이었는데 이렇게 집이 단단해지니까 흑이 좋아진 거예요. 자, 이것도 대악수. 자, 그 다음에 백이 여기를 뒀는데요. 자, 변쪽을 그냥 벌림하는 것보다 귀구침을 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수예요. 그리고 이 왼쪽이 지금 되게 단단하죠. 이럴 때는 그냥 날일자 굳힘 같은 거 나중에 3-3 들어가서 살자고 하는 폐해수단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러면은 반대쪽 조금만 더 좁혀주세요. 그래서 3-3 들어왔을 때 그냥 못 살게. 어차피 좌변 쪽은 들어와도 공격해서 여기 강하니까 백이 유리한 전투거든요. 잘 못 들어가요. 그럼 결국 이렇게 다 집이 될 수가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자, 날일자 굳힘보다 이럴 때는 한 칸 좁힌다 라고 생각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실전은 여기를 뒀고요. 자, 흑이 이걸 들어가고 틀어막고 띄우고 막았습니다. 잇고 막았고요. 단수. 자, 잇고 이었어요. 자, 여기서 이제 백 약점 있죠? 이 약점을 지킬 때 이제 흑도 잡고 큰 자리 다시 한번 갈 수가 있는데, 지금 근데 흑이 흐름이 좋아요. 흑이 유리해요. 자, 근데 여기서 하나 밀었습니다. 어차피 잡아야 되는데 이걸 밀어놓는 거는 백의 입장에서 손해예요. 그죠? 결국 한 번 더 지켜야 되니까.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넓혀서 지켜도 돼요. 근데 실전은 백이 단단하게 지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흑이 여기 한 번 더 둡니다. 여기도 안 둬도 되죠. 튼튼한데 굳이 둘 필요가 없어요. 자, 근데 요거 하나 더 두고 이제 지킬 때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제 이후에도 쭉 진행이 되는데 흑이 바둑이 많이 유리해요. 근데 나중에 흑이 이쪽 백진영에 들어갔다가 그 흑돌들이 다 죽는 바람에 거꾸로 역전이 된 이러한 바둑입니다. 그래서 이 바둑은 백불계승으로 끝이 났고요. 자, 흑의 입장에서는 되게 아까운 바둑이죠. 자, 오늘 이 바둑 이 좌하귀 쪽부터 우하귀 쪽 공방전을 이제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초반 포석이 약한 분들이 항상 하는 실수, 공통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그 부분들 꼭 기억하시고 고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